안녕하세요, 노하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신용카드를 사용하시죠? 한 개의 카드가 아니라 여러 개의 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적립되는 포인트가 카드사마다 다르고 카드 포인트를 모두 다 신경 쓸 여유도 없습니다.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 시스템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본인의 명의로 된 모든 카드 포인트를 조회하여 계좌로 이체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네이버에 카드포인트 통합조회 시스템을 입력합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에 통합조회 계좌 입금 기부 항목을 클릭해주세요. 아이디 로그인과 비회원 조회가 가능합니다. 저는 비회원으로 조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수집에 대한 동의를 해주시고요. 시청자분들이 편한 본인 인증을 해주면 됩니다. 본인 인증을 하면 위임장이 나옵니다. 한국여신전문금융업협회에 카드 조회를 할 수 있는 제 권한을 위임하는 내용입니다. 하단의 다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카드 포인트를 조회할 수 있는 카드 회사가 나옵니다. 여기에 없는 카드는 해당 카드사에서 직접 조회 신청을 해야 합니다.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본인이 이용하는 카드 잔여 포인트가 조회가 됩니다. 카드 포인트 소멸 예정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포인트 계좌 입금 버튼을 누릅니다. 입금 가능 잔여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대카드는 일 대일 비율이 아니기 때문에 계좌로 입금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입금 요청 포인트를 직접 입력해주면 하단 부분에 포인트를 계좌로 입금할 수 있는 총 금액이 나옵니다. 포인트 계좌 입금을 클릭해줍니다. 카드사에서 실시간 입금 가능 시간이 조회가 됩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입금을 받을 은행과 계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 후 확인을 누르면 완료가 됩니다. 계좌 입금 신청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통장에 영업시간 내 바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카드 여러 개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포인트 소멸되지 않게 주기적으로 접속하여 카드 포인트를 챙기시길 바랍니다. 나도 모르는 포인트가 소멸되는 게 아깝잖아요. 다음에도 더욱 좋은 내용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